안녕하세요. 투자 넘버원 이 팀장입니다. 오늘은 카르다노 코인 관련해서 최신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겠습니다. 저희 투자 넘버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작 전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무료 소통방 링크 달려 있습니다. 또 유료방에서 사기 당하신 분들이나 현재 보유 중이신 종목 또한 무료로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 매일 종목 리딩 및 관점 공유도 같이 해드리고 있으니 링크 통해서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로 정보료 없이 진행하고 있고 투자에 도움될 수 있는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며, 또 지금 시장은 누가 정보를 정확하고 빠르게 가져가냐에 따라 내 돈이 수익과 손실의 경계를 오고가는 시장입니다. 불안한 시장 속에서 제대로 투자해야 투기가 아닌 투자이므로 가치 있는 정보, 신속한 정보력을 통해 내 돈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브리핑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카르다노의 네이티브 토큰인 에이다는 이달 초 최고치인 영 점 육칠 달러를 기록하며 최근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이후 며칠 동안 약간의 조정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석가들은 토큰이 내년에 급격한 급등을 예상하면서 강세 모드에 들어섰다고 하는데, 크립토 캐피털 벤처의 설립자인 댄 감바르델로에 따르면 에이다는 다가오는 비트코인 반감기에 수혜를 입을 수 있으며 그 가치가 사상 최고치인 십일 달러까지 치솟는 것을 목격할 수 있고, 그는 며칠 전 자신의 예측을 두 배로 늘리면서 코인의 상승 추세는 가대 광고가 아니라 매우 간단한 데이터 기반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인기 있는 엑스 사용자 알리도 참여했는데 그들은 이천이십사 년 여름까지 잠재적으로 십 달러 목표 가격을 설정하기 위해 특정 차트와 이전 통합 수준을 관찰했고, 가장 낙관적인 예측은 엑스 사용자인 타일러 슈트레질레비치로부터 나왔는데 그는 에이다가 최근에 경험한 특히 강세 주간 교차에 주목했습니다. 그래서 에이다의 명백한 가격 상승은 최근 많은 투자자들에게 혜택을 준 것으로 보이는데, 인투더블록의 데이터에 따르면 이 자산에 투자한 사람들의 오십육 퍼센트가 현재 서류상 수익을 내고 있고, 크립토 포테이토가 보도한 바와 같이 이 비율은 약 이 주 전만 해도 삼십오 퍼센트에 불과했는데, 또한 카르다노에 예치된 총 가치는 지난 며칠 동안 사백 달러를 넘어선 기록적인 수준으로 급증했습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을 보자면 십이월 중순에 에이다 가격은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금리의 상승은 투자자들이 암호화폐에 관심을 갖고 있음을 의미하는데, 거의 모든 주요 디지털 코인의 강세장 이후 암호화폐 시장은 일련의 조정으로 약화되었고 거의 모든 주요 자산이 적어도 작은 손실을 입었으며, 근데 그 중에 유일한 예외는 카르다노라고 밝혀졌습니다. 찰스 호스킨슨의 에이다 토큰은 지난 칠 일 동안 가치가 삼십 퍼센트 상승했으며 현재 영 점 육공 달러이고 시가총액은 이백십억 달러입니다. 카르다노 블록체인의 smart contract의 수는 이제 천 번째에 가까워지고 있는데 많은 관심을 끌고 성장을 자극하고 있고, 동시에 경쟁사인 솔라나와 달리 네트워크는 안정적임을 반복적으로 확인했습니다.
지난 몇 달 동안 솔라나 블록체인은 여러 차례 중단되었으며 그동안 카르다노 네트워크에서는 이미 이천만 건 이상의 거래가 중단 없이 처리되었고 솔라나는 지난해 십이월 하락 이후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지만 자산은 여전히 최대 이백오십 달러에 도달하지 못했으며 현재 가치는 칠십삼 달러에 불과하고 자본금은 삼백십억 달러로 자산은 카르다노보다 앞서 있습니다. 그러나 에이다 토큰 자체는 여전히 사상 최고치인 삼 달러와는 거리가 멀며 지난 한 해 동안 다른 많은 암호화폐와 마찬가지로 에이다는 규제 문제에 직면했지만 여러 거래소가 미국 사용자를 위해 에이다 토큰의 거래 및 staking을 중단할 것이라고 발표했을 때 큰 손실을 입었으며 하지만 현재는 상승세로 이어져 가고 있는데 이 랠리는 카르다노 네트워크를 더욱 확장 가능하게 만들기 위해 고안된 새로운 조치 때문이기도 하고 네트워크가 블록 크기를 조정하면서 규모가 클수록 더 많은 transaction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에이다의 최신 이슈들을 같이 한번 체크해 보았는데 에이다의 향후 전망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에이다 코인은 영 점 육 달러에서 저항선을 돌파하며 반등에 성공했고 강세 교차는 이 달러까지 상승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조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긴 하지만 에이다는 투자자들의 관심 증가에 힘입어 일 달러에 빠르게 근접하고 있고 에이다 코인은 크로스오버를 통해 상승세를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에이다 포지션 진입에 관심이 있는 거래자는 이십일 주 이엠에이, 오십 주 이엠에이를 넘어 시월 상승 추세가 시작된 이후 첫 골든 크로스를 형성하는 것을 주목해야 합니다. 골든 크로스는 에이다 코인이 상승세를 반납하는 것과는 반대로 투자자들의 상승 추세를 이어갈 수 있도록 보장해야 하며 알에스아이도 에이다 코인 시세와 함께 움직이고 있는데 감매수 영역이 있지만 강세로 보이고 알에스아이는 상승하는 한 계속해서 에이다 코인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 피보나치 되돌림에 따르면 에이다 코인 시세는 회복의 초기 단계에 있는데 이십삼 점 육 퍼센트를 돌파하면 갭이 일 달러로 좁혀지고 에이다 시세가 육십일 점 팔 퍼센트 피보나치 레벨인 이 달러에 근접할 수 있는 구조가 형성될 것이며 엠에이씨디 지표는 매수 신호로 강세 논리를 강화하는데 기대해야 할 주요 이정표는 엠에이 크로스오버를 거래자들이 에이다 코인에 대한 노출을 증가시킴에 따라 더 많은 유동성을 요구해야 되므로 일일 시간대의 감매수 상황으로 인해 누적 수익이 줄어들거나 bull trap에 빠지지 않도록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지금의 흐름을 잘 체크해보면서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희 투자 넘버원은 투자자분들이 보다 나은 판단을 할 수 있게 누구보다 빠르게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이다에 대해서 더 많은 정보와 실시간으로 빠르게 정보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제 번호랑 무료 정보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기재되어 있습니다. 종목 진단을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일, 일이라고 보내주시면 종목 진단부터 상담도 무료로 해드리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투자하는 데 있어 오늘의 정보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이것으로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